욕을 당하실 때 맞대어 욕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욕, 욕 먹으셨답니다. 고난을 당하실 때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이 힘드셨습니다. 고난 당하셨다고 합니다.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이에게 부탁하시며, 예수님은 고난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공의만 바라보셨다. 이런 말씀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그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오늘 성탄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해 주신 것 같이 예수님이 탄생한 날이 결코 십이월 이십오일은 아니지만 일 년 중 한 날을 잡아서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리는 예배를 저희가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고난의 메시아로, 수난의 메시아로 태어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셔야 했을까요? 오늘 설교는 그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기 위하여, 우리 히브리서 말씀에도 보면은 율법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죄사함을 받기 위하여 피 흘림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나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십자가에 죽으시러 고난받으러 오신 것을 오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의 공의, The Righteousness of God. 우리 주일학교 예화 중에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어느 먼 옛날 아주 자비로운 임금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그 나라에 도둑들이 날치기 시작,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둑질을 하니까 그 임금님이 아주 엄한 법령을 내놓았습니다. 도둑질을 하다 잡히면은 아예 그 두 눈을 빼겠다. 보지 못하면 도둑질 못할 테니까. 그런데 공교롭게도 한 도둑이 잡혔는데 알고 보니까 그 임금님의 아들, 하나밖에 없는 왕자였습니다. 사람들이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어찌 될 것인가? 하나밖에 없는 왕자의 두 눈을 빼볼 것인가? 이제 그 집행날이 왔습니다. 임금님께서 먼저 말씀하십니다. 저 왕자의 오른쪽 눈을 하나 빼라. 뺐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왼쪽 눈은 자기의 눈을 빼라고 얘기하십니다. 두 눈을 빼야 하기 때문에 이 임금님은 아들의 눈 하나와 자기의 눈 하나를 빼서 그 공의를 이루었다는 그러한 예화입니다.
시편 팔십구 편 십사 절에 보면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Justice and judgment are the habitation of thy throne. 우리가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서 보면 하나님은 자비롭고 인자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맞습니다. 그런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가 통치할 때는 반드시 공의로 통치하신다. 그 말씀입니다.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가 역사할 때는 반드시 공의를 기반으로 역사하신다. 그런 말입니다. 공의가 무엇입니까? 공평하고 정직하다. impartial하고 honest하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면 반드시 그렇게 역사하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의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기 예수가 태어나셨을 때 천사들이 외친 찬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요 사람들에게는 평안하다. 왜? 무엇으로 인해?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려 태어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평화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잠언서에 보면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지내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하나님에게 물질을 바치는 것, 예배 드리는 것, 그러나 그것보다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공의로운 삶이다. impartial하고 honest한 삶, 그 삶을 하나님께서는 더 예배보다도 기뻐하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악인의 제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라. 하나님은 제물, 그 제물이 악인의 것이라면 하나님은 그것을 abomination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실 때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이 말씀을 하셨냐면, 자랑을 하려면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를 기뻐하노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신다고요? 우리가 이것을 자랑할 때 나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분인 것을 깨닫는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우리 크리스마스를 기리는 예배에서 우리 하나님이 공의로 이 땅을 치리하신다는 것을 깨닫는 주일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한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네게 임하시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첫 번째, 예수님의 그 성품과 예수님의 행하실 것을 얘기할 때 공의로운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베푸시리니, 그분이 구원하러 오시는데 공의로 오셔서 구원을 베푸신다고 말씀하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저희 교회는 킹제임스 쓰기 때문에 영어에도 그대로 ass란 말을 썼습니다. 근데 점잖은 미국 사람들은 이 단어를 굉장히 피한다고 합니다. 그 예수님, 공의로, 구원으로, 겸손으로 오신 예수님은 또 오십니다. 재림하실 것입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성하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실 때도 공의로 오셔서 구원을 베푸시고 겸손히 오셨고, 이 다음에 또 오실 때도 공의로 오셔서 심판하신다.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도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예수님의 가르침도 반드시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더불어 공의로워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공의를 생각할 때 세 가지 정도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돈과의 관계입니다. 재물의 많고 적음과 공의는 전혀 별개이다. There is no relationship between righteousness versus great wealth. 재물, mammon, 돈을 생각할 때 우리 잘 아는 성경 말씀들을 먼저 일깨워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지요. 물고기 두 개와 떡 다섯 개, 보리떡 다섯 개의 조그만 아이의 점심으로 몇 명을 먹이셨다고요? 오천 명을 먹이셨다고요.
그러면은 물질의 많고 적음으로 하나님의 사역은 되지를 않습니다. 조그만 애의 도시락 가지고도 오천 명을 먹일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 그런가 하면 우리가 잘 아는 과부의 렙돈 이야기도 있지요. 예수님이 헌금통에 돈 넣는 걸 보시면서 누가 돈을 많이 넣었다고요? 동전 두 개 넣은 과부가. 그걸 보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돈의 많고 적음과 하나님의 보신 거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적으로 부가 많았던 그 젊은 청년에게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천국에 가는 것이. 잠언 십육 장 팔 절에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Better is a little with righteousness than great revenues without right. 중요한 것은 적은 소득이냐 많은 소득이냐가 아니다, 그런 뜻이지요. 중요한 것은 공의냐 공의가 아니냐가 중요한 것이지 많다 적다가 절대 아니다, 그러한 얘기입니다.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오히려 아무리 많은 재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재물을 불의하게 모았다면 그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요 헛된 안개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공의를 생각할 때에 그것은 재물의 많고 적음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중요한 것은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것이 공의로운가 아닌가가 중요하다. 두 번째, 공의롭다 할 때는 이게 법정 용어라고 생각됩니다. 재판관이 재판을 할 때 공의로워야 한다. They shall judge the people with just judgment. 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재판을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지금 이 세대에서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다고 생각됩니다. 참으로 이 말씀이 울려 퍼져야 할 때라고 생각됩니다. 이 사법부, judicial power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정말 중요한 때라고 믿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떻게 재판하는가가 이 세대를 결정짓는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 judicial power를 갖고 있는 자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판결하고 저 사람한테는 저렇게 판결하고 그걸 외모로 본다고 얘기합니다. Partial한 거죠. 그러지 말라. 그리고 물론 뇌물을 받지 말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다른 영어 번역으로 보면 justice, only justice you should follow, you should pursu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그래야 산다 얘기입니다. 이게 죽고 살고의 문제지 조금 부자 되고 가난해지고 문제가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살고 번영한다. 번성한다. 반드시 공의만을 따라서 재판할 때에 삶의 축복이 있고 장수의 축복이 있다. 하나를 제가 카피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오직 공의만을 따르라는 이 모세의 말은 인간 본성의 악함 때문에 참 어렵다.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뇌물 받지 말고 partial하지 말고 person에 따라서 그리고 bribe 받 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 이야기를 또 하느냐? 이유는 우리 마음속에, 인간의 마음속에 악함이 있기 때문에 because of the wickedness of human nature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과 번영은 절대적으로 공정한 재판에 달려 있다. 저는 이 세대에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세 번째로, 불의와 피할 수 없는 징벌, there is inevitable punishment. 만약에 이 공의를 따르지 않았을 경우에는 반드시 징벌이 있다, punishment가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모스, 아모스는 지금부터 한 이천칠백 년 전에 북이스라엘 왕국이 망하기 전 바로 마지막 때에 와서 북이스라엘 왕국이 망한다, 회개하라고 외쳤던 선지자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punishment를 할 수밖에 없다. 그 말씀이십니다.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사람을 팔았다고 했습니다. 인신매매 같아요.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사람 값이 가난한 자는 신 한 켤레밖에 안 됐다고 이야기합니다.
힘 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머릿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굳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같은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불의의 사회입니다. 힘없는 사람은 막 무시하고 때리고 죽이고 밟고 연약한 자를 길을 굳게 하며, 그리고 성적으로 문란한 사회, 하나님이 결코 잊지 아니하시라 말씀하십니다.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하나님 말씀에 보면 출애굽기나 신명기에 보면 가난한 자의 옷을 전당 잡았다 할지라도 해질 때까지 붙잡고 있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왜? 그가 이거밖에 덮고 잘 게 없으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 말씀을 어긴다 이 말씀이죠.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라. 포도주는 괜찮지만은 지금 문제는 벌금으로 얻은 것입니다. 의롭지 못한 포도주를 마심이라. 스미스하고 페이지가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에서 권세 있고 돈 있는 사람들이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희생시키며 그들만의 삶을 즐기고 있었다. 이게 불의한 사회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아모스의 입을 통해서 또 한 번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를 살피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하나님 말씀 한번 들어보십시오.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무슨 말입니까? 월삭 안식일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날들입니다. 안식일 모든 걸 내려놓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돈 벌기 바쁜 장사하는 사람들, 하나님에 대한 경배에 대한 마음은 하나도 없고 그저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많은 돈을 벌까 장사에만 신경 쓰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꼬집고 계십니다. 거기에다가 거짓 저울로 속이고, 탈무드 유대인의 예화에 보면 이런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마을에 빵 굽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빵을 오 파운드짜리, 뭐 오 파운드짜리 이렇게 굽고 그것을 팔아서 생활을 합니다. 그걸 팔고 돈이 생기면 또 자기가 필요한 고기를 그 마을에 있는 고깃가에 가서 한 파운드를 사곤 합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자기가 사오는 한 파운드 고기가 좀 작은 듯합니다. 알고 보니까 아, 저를 속이는구나. 그래서 이 빵집 주인이 고발했습니다.
저 고깃집에서 고기를 한 파운드라고 팔지만 실제로는 한 파운드가 안 됩니다. 그래서 법정에 끌려갔습니다. 원고 빵집 주인과 피고 고깃집 주인이 재판관 앞에 갔습니다. 재판관 앞에 가서 그 증거물을 갖고 온 고기 한 파운드 네가 팔았냐? 예. 재어봐라. 재어봤습니다. 공정한 추로 재어봤더니 한 파운드가 안 됩니다. 재판관이 엄히 꾸짖습니다. 고깃집 주인이 할 말을 못하면서 저는 저희 집에는 한 파운드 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매일 우리가 저 빵집 가서 한 파운드로 빵을 사오기 때문에 그 빵을 가지고 추로 씁니다. 그래서 그 사온 빵을 가지고 보여줬습니다. 그 빵을 재보니까 그 빵이 한 파운드가 안 됩니다. 탈무드에서 그 사회 전체가 속고 속이는 불의한 사회인 것을 고발하는 그러한 예화라고 생각됩니다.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켈라로 가난한 자를 사며 사람 값을 이렇게 찌꺼기니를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The Lord has sworn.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북이스라엘 망한 뻔했습니다. 앗수르라는 야만족을 통해서 여러분도 성경 공부하셔서 아시지요? 아주 야만족이고 아주 무자비한 민족입니다. 얼마나 사람을 무자비하게 죽였는지 여인이 임신했으면 그 배를 가르고 애를 꺼냈다는 그러한 아주 끔찍한 족속인데 그 족속으로 하여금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흩어지게 되고 사마리아인의 원조가 됩니다. 아모스서에서 아모스가 얘기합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우리 사회가 공의를 회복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사회가 공의를 회복해야 오늘 결론입니다. 공의의 열매, 결과, conclusion입니다. The fruit 또는 the work 또는 the effect of righteousness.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이사야 삼십이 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화평함, peace, 그 반대는 무엇입니까? 사회가 화평하지 않으면 싸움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Strife. 이 사회는 좀 온통 싸우는 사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국도 미국도.
평안과 안전, 영원한 평안과 안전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평안하지 못하면 불안하지요. 스트레스입니다. 온 사회가 스트레스가 있고 불안하고 그리고 파괴적인 가정이 파괴되고 교회가 파괴되고 사회가 파괴되는 이러한 현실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공의를 지킬 때, 공의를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화평과 영원한 평안과 안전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오래 살아도 공의로운 길에서 오래 살아서 그래야 그것이 영화롭다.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이, 이 문장을. 다른, 다르게 해석하면 오래 살면 그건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렇게 해석도 나옵니다. 그러나 이 문장을 킹 제임스 그대로 번역해보면 if it be found, 만약에 백발인데 그것이 공의에서 공의롭게 살아서 얻은 백발이라면 이야, 그거야말로 최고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예수님 오신 날입니다. 천군 천사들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왜요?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이루시려 왔기 때문에 자비롭고 인자하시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이 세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평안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공의가 쉬운 듯하지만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참 어렵습니다. 조금 극단적인 예를 들면 역시 탈무드의 유대인 예화 중에 장모님의 상대성이라는 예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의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어느 여인이 딸 자랑을 합니다. 아, 우리 딸 시집 잘 갔어. 정말 잘 갔어. 아침 늦게 일어나면 남편이 다 breakfast 준비하고 맛있게 먹고 설거지도 남편이 하고 자기 아내. 그리고 낮에 되면 쇼핑 가. 저녁 때 되면 외식하러 가. 우리 딸 정말 복 받았어. 물어본다. 아드님도 장가가셨다면서요? 이 여인이 얘기합니다. 아유, 우리 며느리 못됐어. 아침 늦게 일어나 밥도 안 해. 낮에는 좀 쇼핑만 가. 저녁도 안 해.
그런 걸 공의롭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 맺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개인적인 차원이 아니고 교회적인, 더 나아가서 국가적인 차원이 되면 엄청난 재난입니다. 예수님 오신 이때 우리 가정부터 우리 교회부터 그리고 이 사회에 공의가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하는 성탄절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고난받으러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위하여 그 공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았습니다.